지금 요 오른쪽 지도 먼저 보시면 지금 여기가 버크마운틴 지금 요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파란 것까지. 근데 훗날 여기 조금 더 늘어나고 그다음에 NBV라고 돼 있는 요 땅까지도 이제 훗날 버크마운틴 쪽으로 합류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늘어난다. 집들이 더 늘어날 것이다. 자, 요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다 짓기 전까지는 이제 내 집이나 제 집이나 이제 비슷한 가격으로 샀으니까 이게, 그리고 새 집이 계속 이제 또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빨리 짓지 못하죠. 천천히 짓는 거죠. 이제 팔릴 때마다 하나씩 짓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 들어가신 분들은 이제 집값을 올리려면 그래도 아까 말씀드렸던 웨스트 플라토도 한 10년 정도 기다려야지 그게 안정이 됐으니까 다들 거긴 다 올랐어요. 그렇지만 이제 집도 같이 노후화가 됐긴 하지만 그래도 이쪽에서는 이제 새 집을 사고 싶지 이제 한 뭐 5년, 10년 돼 5년 정도 돼도 이제 새로운 게 또 있으니까 계속 새 집이 인기가 있을 거다. 그래서 그 새 집이 비싸지면 내 집도 같이 오르긴 하지만 아무래도